오, 뭐야?
저 노란 우비.
잊지 못한 말없이 걸었네.
가수 박서진, 정말 비오는 날 무대에서 빗속의 여인을 부르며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것 같습니다. 비오는 날 박서진이 우산을 쓰고 세련된 롱코트를 입은 채요 안경 쓴 모습으로 스튜디오 등장을 했죠. 이 장면은 마치 뮤지컬 속 한 장면, 정말 감성적이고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박서진의 빗속의 여인을 부르는 동안에 무대 전체는 아주 운명적인 만남을 연상시키는 연출과 조명으로 가득 찼고요. 박서진의 연기력 정말 대단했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함께 우산과 롱코트, 안경이 더해진 우리 서진님의 스타일리시한 모습, 정말 박서진 무대 난리가 났죠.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비오는 거리에서의 운명적인 만남 정말 감동적이고요. 이번 무대를 통해서 가수로서의 감성과 연기력, 그리고 완벽한 무대 매너, 우리 서진님이요 뮤지컬도 하면 정말 잘할 것 같은데요. 연기력이 정말 너무나도 좋죠. 특히나 어, 풍겨오는 그 카리스마 아우라가 참 좋습니다. 앞으로도 서진님의 연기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